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2장입니다. 누가복음 12장 35절로 40절 말씀을 같이 읽어봅니다. 누가복음 12장 35절로 40절 같이 읽을까요? 시작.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서 찾으셨어요? 네. 누가복음 12장 35절로 40절 시작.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너희는 마치 그 주인이 혼인집에 돌아와 문을 두드리면 곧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과 같이 되라. 주인이 와서 깨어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띠를 띠고 그 종들을 자리에 앉히고 나와 수종하리라. 주인이 혹 2경에나 혹 3경에 이르러서도 종들의 이같이 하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너희도 아는 바니 집주인이 만일 도적이 어느 때에 이를 줄 알았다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이러므로 너희도 예비하고 있으라. 생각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누가복음 12장의 말씀에 보니 허리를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항상 깨어 있는 종들의 모습이 나옵니다. 또한 이러한 모습들을 주님께서는 칭찬하셨고 너희들도 똑같이 예비하라, 생각지 않은 때 인자가 온다고 하셨죠. 그럼 깨어있는 것이 무엇인가를 성경적으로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정신이 깨어있어서 다들 예배 드리시죠? 네, 벌써 이제 수면 모드로 가시는 분이 세 분 계세요. 깨어 있으시길 바랍니다. <laughs> 자, 여기서 깨어 있다는 것은 뭘까요? 24시간, 밤 2경, 3경. 대략 2경, 3경은 밤, 새벽, 밤 12시부터 3시, 뭐 3시부터 6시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럼 이 말대로 하면은 항상 잠을 자지 않고 깨어 있어야 된다는 뜻인데, 근데 우리가 그럴 수는 없잖아요. 피곤하면 자야 되고, 졸리면 자야 되고. 어제 누군가 그랬죠? 차에서 잠깐 잤는데 5시간 훌쩍 지났다고 뭐 그런 얘기도 들어봤어요. 육을 입고 있는 이상 어차피 잠은 자야 됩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지금 이 비유로 말씀하신 것, 비유죠. 육체의 잠을 자지 않고 항상 깨어있으라, 이런 뜻이 아니겠죠. 깨어있으라는 부분이 마태복음에도 나오는데 등불을 켜고 준비한 여인들이 나옵니다. 여기에는 총 10명의 여인이 나오는데 5명의 여인은 등불을 켜고 기름도 준비했고 또 5명은 등불만 켜고 기름을 준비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신랑이 언제 오나 항상 기다리다가 성경 이렇게 되어 있어요. 더디 오며 함께 잘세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 기름을 준비한 자도 잠을 잤고 기름을 준비하지 않은 자도 같이 잠을 잤다는 겁니다. 근데 나중에 기름이 있어서 주인이 왔을 때에, 남편이 신랑이 왔을 때에 기름이 있어서 등불을 밝히고 있는 이들에게는 깨어 있었다라고 표현되어 있고, 등불이 기름이 없는 자에게는 너희는 잠자고 있었다. 너희는 들어오지 못한다. 혼인잔치에 들어오지 못한다고 문을 굳게 닫아버린 사건이 나와요. 그럼 이런 것으로 미뤄봤을 때 단순히 깨어 있어라, 잠을 자지 말아라 이런 뜻이 아니라는 거죠. 그럼 여기서 기름을 준비했다 안 했다는 뜻은 뭘까요? 우리가 첫 번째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요한일서 말씀에 이 기름에 대해서 너희 안에 뭐가 있다 그랬어요? 기름 부음이 있다라고 요한일서 2장에 말씀하고 있죠. 너희 안에 기름 부음이 있어서 너희를 가르치고 너희를 생각나게 한다. 이건 똑같이 요한복음 7장의 말씀에도 나오죠. 7장인가요? 13장인가요? 거기에 보면은 보혜사 성령께서 너희와 함께하사 가르치시사 생각나게 하신다. 그러면 기름과 보혜사는 동일한 뜻이 되겠죠. 그럼 여기서 기름을 준비했다 안 했다는 것은 첫 번째로 성령을 받았느냐 안 받은 자로도 해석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성령을 받은 자는 육신의 잠은 자고 있어도 깨어있는 자, 성령을 안 받은 자는 눈 시퍼렇게 뜨고 있어도 자고 있는 자로 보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다 성령을 받은 줄로 믿습니다. 단순하게 예수를 믿는 믿음을 고백하는 그들에게 너무나도 쉽게 하나님께서 성령을 부으시겠다고 약속해 놓으셨고, 그 성령을 받은 것 성경적인 용어로 표현하면 거듭났다라고 표현하죠. 거듭남. 그럼 거듭난 자의 삶을 미뤄봤을 때에 이 자체가 이미 똑같이 피곤하면 자고 피곤하면 쓰러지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보셨을 때는 거듭난 자는 깨어있는 자, 거듭나지 못한 자는 아직도 잠자고 있는 자라고 바라보고 있다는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성령을 받았어. 그리고 기름을 준비한 자로서 깨어있는 자로 이 자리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럼 두 번째로 이것을 이제 성령으로 해석하면 이렇게 해석이 되는데, 두 번째로 또 다른 측면도 돼요. 어떻게 되느냐? 이걸 단순히 어떤 성령 받았다는 것만으로 해석하지 말고 여기서 이 기름이라는 부분을 하나님의 말씀을 존재로 만들어내는 자로 해석한다면은 이것보다 조금 더 엄중한 기준이 되는 겁니다. 이해가 되세요?
이렇게 폭을 열어놓으면은 그냥 예수 믿으면 다 깨어있는 자로 다 쉽게 넘어가요. 근데 그렇지 아니하고 여기서 등불을 준비했다, 깨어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믿어서. 근데 그도 그럴 것이 기름은 성령으로 볼 수 있다 그랬죠. 성령은 요한복음 요한일서 이 말씀에 보니까 무슨 영이라고 했어요? 다 같이 따라합니다. 진리의 영. 진리의 영. 그럼 하나님의 말씀의 영이기 때문에 성령 안에는 하나님의 성경 66권 전부가 다 포함되어 있다고 봐도 되겠죠. 그것을 우리는 다 받았기 때문에 그분과 함께 할 때 우리는 말씀을 다 소유한 자, 깨달은 자, 믿는 자. 할렐루야. 그러므로 여기서 하나님의 말씀만 제대로 증거되면 여러분의 속에 있는 성령과 공명현상이 일어난다고 저번에 설명드렸죠. 공명현상이 일어날 때는 다리도 무너져요. 그 얘기 아세요? 바람이 불 때 미국에서 다리를 건설했는데 바람의 세기만 이게 염두에 두고 다리를 지었대요. 근데 끊임없이 불어오는 바람에 이게 다리가 출렁이는 걸 그것을 계산하지 못했대죠. 그래서 그 시간이 점점 흐르니까 다리가 무너져 버렸어요. 주파수가 똑같아질 때. 이걸 이제 그래서 공명현상이라고 해요. 공명현상. 그래서 빌딩을 지을 때 저희는 모르지만, 저도 잘 모르지만 그 바람을 이렇게 계산하고 흩는 과정들을 다 빌딩에 건축할 때 포함시킨다고 합니다. 왜 그 바람에 자꾸 불어와서 바람의 진동수와 건물 진동수가 똑같아져 버리면은 건물이 파괴된다는 거예요. 다리도 마찬가지고. 이해가 되셨어요? 마찬가지로 성령, 내 속에 있는 바른 진리와 바른 말씀이 선포돼서 여러분에게 꽂힌다. 그러면은 같은 소리니까 파괴력이 있겠죠. 할렐루야. 그게 신앙의 능력, 믿음으로 드러난 줄로 믿습니다. 그럼 말씀을 존재로 만들어낸다. 이것도 우리는 기름을 준비한 자로 볼 수 있겠죠. 왜? 진리의 영이기 때문에. 이 영과 나와 내가 들은 말씀이 공명 현상이 일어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실제로 만들어내는 자가 비로소 뭘 준비한 자? 그렇죠. 기름을 준비한 자. 그럼 오늘 누가복음 말씀에 보니까 너희는 35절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너희는 마치 그 주인이 혼인집에 돌아와서 문을 두드리면 곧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과 같이 되어라. 항상 준비하고 있어야 돼요. 그러면 그 준비한다는 것만 얘기 들어보면은 우리 육신의 이야기로만 나눠보면은 너무나도 피곤한 일이에요. 아무것도 하지 않고 오롯이 주님만을 바라보고 오로지 저 산 끝에 막 구름이 오나 막 이런 것만 주목하고 있고 표정만 바라보고 있는 메마른 신앙생활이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감사하게도 우리가 말씀을 깨달아 보니 이런 맹목적이고 그냥 허무맹랑한 구름만 떠다니는 구름만 바라보는 신앙이 아니라 주의 말씀을 존재로 만들어내는 그 자체가 기름을 준비한 것이고, 그 자는 자고 있어도 깨어있는 자로서 주님 맞을 준비가 다 완성됐다. 할렐루야. 아멘. 이런 자들이 비로소 생각을 넘어서 나의 신앙의 틀을 넘어서 하나님의 말씀의 세계로 들어간 자가 되겠죠? 아멘.
이런 자들은 한밤중에 자고 있어도 깨어있는 자로 봐주신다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과 저의 마음 가운데에 성경에서 가르치고 있는 바 바른 진리의 말씀이 내 속에서 생명화되어 있는 그 자체, 그리고 생명화됐다는 그 말은 자연스럽게 뭘 맺을까요? 자연스럽게 열매를 맺는다는 겁니다. 생명은 움직이잖아요. 그쵸? 저희 둘째 딸이 유치원에서 종이컵, 아니 플라스틱 컵을 두 개 받아왔어요. 이게 종이 박스랑. 그게 뭐냐면 이게 콩나물 키우는 거였어요. 콩나물. 그 콩나물 시료를 이게 플라스틱으로 만들었더라고요. 실험용으로. 야, 그래서 우리 이제 저는 단순하니까, 야, 이거 키워서 우리 콩나물 끓여 먹자? 했더니 그 플라스틱 컵에 뭐라고 써있냐? 이 실험용 콩나물은 절대로 먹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계획이 숲으로 돌아갔어요. 근데 처음에 물을 줬어요. 그래서 자꾸 열어봐요, 하영이가. 자랐냐고. 궁금하다고. 야, 그렇게 열어보면 안 된다고. 걔는 깜깜한 걸 좋아한다고. 그래서 하루 한 번 물 주고 10번 열어보고 막 이래요. 그래서 이제 또 다음날 아침에 또 해서 또 애가 이제 조금 올라와요. 근데 이러고 한 4일 조금 지나니까 얘가 그냥 한 번 그러니까 쭉 올라오더라고요. 요 종이 상자가 키가 여기에 맞닿을 정도로. 그래서 결국 폐기 처분할 때까지 더 이상 보면 징그럽더라고요, 이제. 동의했어요. 야, 이제 버릴 거지? 응, 버릴 거야. 처음에 버리면 안 된다고 막 먹어야 된다고 막. 그래서 그 상실감. 근데 그 정말로 자랄 것 같지 않은 그 생명이 요 안에 씨 안에 숨겨져 있으니까 싹이 올라오고 비집고 올라오더라고요. 요 종이 상자를 다 넘길 만큼 이렇게 꽉 찼어요. 그 콩나물 시루가 이쁘게 자라면 이쁘잖아요. 근데 얘는 막 들쭉날쭉 막 시커멓고 해서 보기가 싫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상의한 끝에 폐기 처분을 했어요. 자, 아무튼 뭐 콩나물 얘기가 아니라 내 속에 있는 생명은 반드시 열매를 맺는 쪽으로 나를 끄집어 당기는 줄로 믿습니다. 성령은, 내 진리는 그게 사람의 교훈이 아닌 이상, 사람의 가르침이 아닌 이상 반드시 어떠한 형태로든지 간의 열매가 맺혀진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믿음을 가지고 기도했다, 그럼 기도했다는 응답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의 한 말씀을 가지고 이 말씀에 뛰어들었다, 그럼 반드시 그 말씀에 따른 열매들이 내 삶 가운데에 존재가 되어 나타난다는 것이죠. 할렐루야. 그럼 요런 자들은 뭘 준비한 자예요? 기름을 준비한 자, 깨어있는 자, 주인이 오기까지 항상 허리를 동여매고 등불을 켜고 스탠바이 하고 있는 자. 할렐루야. 여러분들의 우리 참 교회는 편해요. 새벽 기도도 없어요. 수요예배도 없어요. 금요철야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목사가 제일 신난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이러한 삶을 삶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의 삶을 가만히 들여다보고 들려오는 얘기들을 가만히 보면은 말씀대로 했더니 뭐 이게 됐어요. 말씀대로 했더니 이게 됐어요. 이런 것들을 자주자주 말씀해 줍니다. 그러면 우리는 너무나도 어렵지 않게 사람이 어떤 관습과 귤례에 매이지 않고 정말로 그 자유함 가운데 안식을 누리며 말씀을 존재로 만들어내는 기름을 준비한 자로 서 있다는 뜻이 되겠죠. 할렐루야. 바라옵기는 이런 은혜를 우리가 잘 누리는 만큼 다른 사람들에게도 잘 전해줄 책임이 우리에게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자, 그럼 누가복음 본문을 다시 한번 보시죠. 뭐라고 말씀하는지. 35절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너희는 마치 그 주인이 혼인집에 돌아와 문을 두드리면 곧 문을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과 같이 되라. 주인이 와서 깨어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주인이 와서 깨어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띠를 띠고 그 종들을 자리에 앉히고 나와 수종하리라. 주인이 혹 2경에나 혹 3경에 이르러서도 종들의 이같이 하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너희도 아는 바니 집주인이 만일 도적이 어느 때에 이를 줄 알았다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이러므로 너희도 예비하고 있으라. 생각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하시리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성령 받은 자로서 기름을 준비했다에 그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부단히 넘어져도 또 말씀으로 적용하고 넘어져도 또 말씀으로 적용하고 오늘 미워했지만 내일은 또 원수를 사랑하는 쪽으로 가고 이런 시도를 끊임없이 하는 자들은 2경에도 3경에도 요 내용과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기 전에 그 겟세마네 언덕에서 기도할 때의 제자들의 모습과는 사뭇 대조가 되죠. 그죠? 이 내용 다 아시잖아요. 주님께서 돌 던진 만큼 떨어져 있다가 와서 보니까 뭐 다 뭐하고 있어요? 왜 자고 있느냐? 너희는 한 시간 더 깨어서 기도할 수 없더냐? 이런 안타까움의 마음을 갖고 있었는데 오늘 이 누가복음 12장의 말씀, 마태복음의 말씀을 미루어 보니 우리의 연약한 한계는 이거예요. 실제 모습은. 그런데 너희가 말씀을 가지고 부단히 이 말씀 쪽으로 기울어져 있다, 말씀을 행한다, 쫓는다, 따른다, 적용한다. 그것은 2경에 와도 3경에 와도 새벽 3시에 와도 4시에 와도 너희는 뭐하고 있다는 거예요? 깨어있는 자다. 그럼 이러한 자들은 주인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자요, 즐겁게 하는 자요, 하나님을 찬송하는 자. 아멘. 그럼 이런 자로 서 있을 때 반드시 하나님께서 주시는 뭐가 있을까요? 복들이 삶 가운데에 이미 누리는 자가 더 누린다는 뜻이 되겠죠. 그쵸? 성경은 참 재미있어요. 달란트 비유로 보시면 한 달란트 맞은 자 빼앗아서 누구한테 줘요? 말씀을 이뤄낸 자에게 줘버렸다는 거예요. 그죠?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말씀을 존재로 만들어서 깨어있는 자, 기름을 준비한 자로 사는 그에게 뭘 더해주시는 거예요? 야베스의 기도에 다 아시죠? 종에게 뭐에 뭐를 더하사? 그죠? 그게 그냥 나온 말이 아니잖아요. 이런 복 가운데 있는 자가 또 뭘 받아요? 복을 누릴 수 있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사자성어인가요? 거기에 이런 뜻이 있죠? 점입가경? 아세요? 점입가경이라는 말이 있죠? 점점점 깊어지고 들어간다는 점입가경이라는 말. 근데 이게 신앙의 원리에도 고스란히 적용되는 겁니다. 없는 자, 열매 못 맺는 자 뺏어서 오히려 이루는 자들에게 더해주신다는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복에 복을 더하는 삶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냥 성령 받았다는 것에만 그치지 말고 내 속에 있는 진리의 영과 내가 듣는 하나님의 말씀과 그 말씀이 공명현상이 일어나서 내 삶 가운데 능력으로 나타나고, 이 자체가 복이요, 이러한 복을 누리는 자에게 또 하나님께서 복을 또 주신다는 거니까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냥 복을 주시려고 작정하셨다는 뜻이 되겠죠. 아멘. 별 이렇게 반응도 없고 그냥 감사해요. 원래대로 돌아온 것 같아요. 이제 저희 교회 시스템이. 이제 좀 적응이 돼요. 제가 안심이 돼요. 이런 반응들. 갑자기 뜨거워지고 이러면 저도 겁나요. 왜 이러지? <laughs> 그래서 항상 우리가 깨어있기를 축복합니다. 성경을 한 곳 더 보고 마치죠. 요한계시록입니다. 요한계시록 2장입니다. 8절 볼까요? 서머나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처음이요 나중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가라사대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아노니 실상은 네가 부요한 자니라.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훼방도 아노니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단의 회라. 자, 9절 말씀에 보니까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안대요. 근데 실상은 내가 뭐한 자래요? 부요한 자. 실상은 기름을 준비한 자, 실상은 말씀을 이루어낸 자인데 뭐라고 설명하냐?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훼방도 안 오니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단의 회라. 다른 지식들, 다른 교훈들, 사람의 가르침으로써 침투해서 실상은 네가 부유한데 뭐하게 살는 거예요? 가난하게 살게 만든다는 겁니다. 그럼 결국 이것은 단편적으로 보면은 지식에 관련된 내용도 여기 포함되겠죠. 너희가 생명의 지식을 갖고 있고 성령을 받은 자로서 생명의 말씀을 받은 자는 부요한 자요. 그 자체가. 그런데 다른 지식들이 너에게 접근해 올 때에 이 지식에 너가 휘둘리고 쏠린다면 너희의 삶은 가난해진다. 이런 뜻도 되겠죠. 이해가 되십니까? 10절 내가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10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로다. 할렐루야. 우리는 실상은 부유한 자라는 거예요. 근데 다른 지식들을 내게 용납하고 허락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따로 이루는 것들이 바로 기름을 준비한 자인데, 이런 것을 놓치고 세상적인 기준, 이 교훈에 따라서 나의 욕심을 쫓아가는 일로 치닫는 삶을 살아갈 때에 이런 자들에게 뭐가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환난이 기다리고 있다는 뜻도 되겠죠? 이해가 되십니까? 그럼 이 환난은 죽이려는 거예요? 살리려는 거예요? 살리려는 거죠. 아멘? 살리려고 여기다 집어넣어서 깨우쳐서 돌아오라는 뜻이죠. 근데 돌아오고 싶어도 돌아온 길을 모르면 돌아올 수가 없어요. 근데 너희는 뭐래요? 실상은 부유한 자란 그 말은 환난 임했을 때에 아, 내 속에 기록되어 있는 하나님의 말씀, 그 부요한 자라는 뜻의 말씀이 내 안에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환난을 통해서 세상적인 지식에 가리워졌던 그 생명의 말씀이 드러난다는 뜻이 되겠죠. 아멘. 그럼 결국 이 환난은 죽이려는 거예요? 살리는 거예요? 그쵸? 살리는 겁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어느 자리로, 깨어있는 자로, 살아있는 자로, 부유해 있는 자로 계속 우리를 옮기고 있다는 뜻입니다. 아멘. 그럼 우리는 우리가 이 길을 알고 제 길로 스스로 찾아가는 게 더 지혜롭겠죠? 돌아가다가 두드려 맞고 돌아오지 마시고 알고 그 길을 내가 믿음으로 먼저 선점하고 들어갈 수 있는 지혜로운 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럼 여러분의 속에 있는 성령께서는 반드시 여러분이 믿는 바의 그 말씀과 함께 일하실 줄로 믿어요. 그럴 때 여러분의 삶의 능력과 신비한 사건들이 끊임없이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찬양하고 함께 통성으로 기도할까요?